알레블리아. 안녕하세요. 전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통영에 있는 돈가스 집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맛있어요. 이게 일식인지 경양식인지 알 수 없는데 경양식에 가깝습니다. 근데 소스는 이탈리아 파스타 소스 같은 소스예요. 물론 돈가스 느낌이 납니다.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식탁 이름이 이태리 식탁입니다. 네이버에 이태리 식탁을 치면 수많은 이탈리아 음식점이 나오는데 원래 이 집도 이탈리아 음식을 했대요. 파스타도 하시고 했는데 장사가 잘 안 돼서 돈가스 집으로 업종을 변경했습니다. 하지만 계절 메뉴로 또 파스타가 나오긴 합니다. 지금 여름이라서 전복냉 파스타를 하는데 저는 좀 맛이 너무 무난하다 생각을 했지만 저희 아이들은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돈가스를 주력으로 바꾸면서 냉파스타를 냈는데 애들 입맛에 맞으면 사실 업장 입장에서는 잘한 거겠죠. 파스타 집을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되고 돈가스를 생각하고 드셔야 되는 파스타다. 그 정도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업종 변경해서 돈가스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맛있어요. 돈가스 전문집보다는 고기나 여러 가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희 집은 애가 넷이기 때문에 이 돈가스에 사실 조금 예민한데 다 만족했습니다. 저도 괜찮았던 것 같고, 아이들이 있으면 돈가스 한 번씩 먹어야 되잖아요. 네, 이태리 식탁 이름하고 <laughs> 음식 메뉴는 안 맞긴 한데 나중에 또 업종 변경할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지금 돈가스를 팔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충분히 아이들하고 같이 갈만하다. 통영에는 돈가스도 끝판대장 하나 있잖아요. 근데 거기는 애들이 못 들어가요. 노키즈존이라서. 근데 여기는 애들 함께 갈 수 있는 곳이니까 일식 같은 돈가스 튀김에 경양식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팅을 주고, 근데 소스는 약간 토마토 파스타 같은 소스의 느낌이 나는 특이한 돈가스집. 그리고 맛도 상당히 괜찮고 고기도 좋은 고기 쓴다. 보시면 한 번쯤은 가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가셔서 맛있는 식사하시고 또 통영의 새로운 느낌의 돈가스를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이었습니다. 알레블리아.